아이의 속옷이 모두 작아져서 코스트코에 갔다 왔어요. 기본 면티도 필요했는데 마침 둘 다 코스트코에서 할인을 하더라고요. 매번 건조기에 돌려야 해서 두 사이즈 정도 큰 걸로 샀는데 딱 좋은 것 같네요. 새 옷은 입히기 전 세탁기에 한번 돌려줍니다. 빨래가 돌아가는 사이 못다한 정리를 마저 해봅니다. 마이비데가 똑 떨어져서 새로 사왔는데 한 팩을 정리함에 넣으니 딱 맞게 들어가네요. 건조기에서 나온 아이의 옷을 제자리에 가져다 둡니다. 속옷도 차곡차곡 넣어줬어요. 종량제 봉투는 꺼내 쓰기 쉽게 접어두고 쓰는데 세로로 먼저 길게 접고 반으로 반으로 접어주면 봉투 안에 공기가 덜 들어갑니다.
입에 하얀 코.
접은 종량제 봉투를 수납함에 세워넣고 휴지통과 가까운 곳에 보관합니다.
털은
저희 집은 주방 싱크대 아래에 거대한 분배기가 있어서 이 아래 공간은 거의 무용지물이지만 그래도 수납 공간을 최대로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이런저런 수납함을 활용해 수납 공간을 확보하고 각종 청소용품, 주방 수건, 소형 가전, 위생장갑, 위생팩 등을 쓰기 좋게 수납해 두었습니다.
코스트코에서 사온 냉동식품으로 냉동실이 꽉 찼습니다. 오티, 동그랑땡, 해물잔치, 블루베리, 만두, 고등어 등등 모두 싹 정리해 넣어야겠네요. 냉동 블루베리는 주로 스무디나 과일 주스로 만들어 먹는데 양이 많아 엄마랑 반씩 나눠 먹고 있어요. 부꾸미가 떡국을 좋아해서 떡국떡은 떨어지기 무섭게 코스트코에서 사다 놓고요. 지난번에 산 삼치를 다 먹고 이번엔 순살 고등어를 사왔어요. 그대로 에어프라이어에 구워 먹으면 돼서 아주 편합니다. 고메 함박스테이크는 아침에 마땅히 없을 때 해먹기 좋아요. 팬에 구우면 금방 타버려서 저는 전자레인지에 살짝 돌렸다가 F나 오븐에 굽는데 타지도 않고 맛있더라고요. 요즘 흰머리가 올라와서 사온 서리태와 잡곡을 용기에 담았습니다. 잡곡이나 쌀도 코스트코에서 거의 사는 편이에요. 저번에 산 소불고기를 다 먹고 새로 사왔습니다. 이런 얕은 용기에 넣어 얼려야 해동이 훨씬 빨리 되더라고요. 500g씩 4팩, 200g씩 4팩으로 소분하니 딱 맞게 나눠지네요. 200g짜리는 아침에 아이 아침밥용이에요. 냉동 시작일을 출력해 붙여줍니다. 아주 오랜만에 산 해물잔치. 라면이나 파스타에 넣어 먹으면 좋아요. 만두는 언제나 남편의 픽입니다. 4팩이나 되지만 냉동용기 큰 거 하나에 모두 넣을 수 있어서 좋아요. 명란 젓갈은 할인할 때 종종 사와서 얼려둡니다.
랩에 하나씩 싸서 얼렸다가 필요할 때 냉장고에 옮겨 놓으면 금방 녹아요. 소고기 다짐육은 쿠팡에서 주문했어요. 주로 완자나 볶음밥을 만들 때 조금씩 쓰기 때문에 칸막이로 나눠 얼렸다가 한 번에 2칸 정도씩 떼었습니다. 예훈이 돌잔치 떡이 남아서 냉동실에 넣어놨어요. 출출할 때 꺼내서 쪄먹으려고 모두 얼려둡니다. 잔멸치, 황태채, 건새우 등도 모두 냉동 보관을 합니다. 궁 소문난 돼지불백, 요거 맛있어요. 많았던 냉동식품들이 모두 깔끔하게 정리됐습니다. 이렇게 사온 식재료들은 매일 하나둘씩 식탁 위로 올라오죠. 지난번에 코스트코에서 사온 전복을 깨끗이 손질합니다. 손질한 전복은 찜기에 쪄서 먹어요. 기름장만 찍어 먹어도 너무 맛있답니다. 어느 날은 코스트코 꽃갈비살을 구워 먹고 또 어느 날은 코스트코 LA 갈비를 구워 먹습니다. 대용량 식재료를 사와도 소분해두면 알뜰하게 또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깔끔하게 정리된 냉동실은 언제나 기분을 좋게 만듭니다. 꽉 차있지만 뭐가 어디에 얼만큼 남았는지 한눈에 보이죠. 오늘부터 저는 그럼 또 열심히 비워보겠습니다. 안녕!